하나님께서 오늘 주실 축복의 말씀은 잠언과 야고보서에 있는 말씀입니다. 잠언 이 장 육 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이제 목사님께서 증언해 주실 축복의 말씀은 정보와 지혜입니다. 많은 은혜 받으시길 축복합니다.
최근 들어서 이 AI 시대에 에, 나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나, 에, 굉장히 에, 크리스천들이 에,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아, 제 오늘은 그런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아, 이 세상에는 참 정보가 넘쳐납니다, 지금. 예, 우리가 상상을 할 수 없을 정도의 정보가 넘쳐나는데, 이거를 지식, 정보 이렇게 제가 표현을 했고요. 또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지식과 정보 이상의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들의 삶의 근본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도 읽었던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은 잠언서 이 장 육 절에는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겁니다. 정보나 지식이 나의 삶을 물론 많은 정보 때문에 그 지식 때문에 내가 그릇 행할 수 있는 어떤 것들을 좀 막아줄 수는 있겠죠. 또 혹은 그 정보로 인하여 내가 바른 선택을 할 수 있을, 있기는 하지만은 결국은 나, 내가 선택하는 겁니다. 예, 내가 선택하고 어, 자신이 또 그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겁니다. 예, 정보나 지식이 많다 그래서 그 사람이 바른 길을 걸어가는 것은 그거는 또 다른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 성경에는 아, 지혜가 우리가 부족할 때는 아, 모든 사람에게, 그 모든 사람이라는 게 모든 아, 하나님의 그 믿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지혜, 하나님의 지식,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의 삶이 더욱더 풍요롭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은 바로 정보와 지혜라는 그런 측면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음, 정말 에이아이를 써보신 분들은 알지만은 정말 깜짝 놀랍니다. 예, 옛날에는 이제 아, 단어 하나를 집어넣으면 아, 그것에 대한 관련된 예, 자료들을 여러 가지를 보여주셔서 어, 그걸 가지고 이제 아, 우리가 그 정보를 얻는 그런 인터넷 시대에 살았었습니다. 그런데 인터넷 안에서 이제 그거를 더 그 인터넷 안에서의 그 연산 처리 능력을 더 개발하다 보니까 이제 artificial intelligence라고 그래가지고 인공지능이라는 아, 그런 아, 연산의 그 정보를 어, 연산에 작동시켜서 그거를 에, 정리화시키는 아, 그런 어, 정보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예를 들면 제가 어떤 지역을 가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어, 캘리포니아에 살고 있는데 뉴욕을 가고 싶다. 그러면 옛날에는 그 뉴욕에 대해서 일일이 전부 다 아, 어, 그 알아보고 싶은 그 이야기들을 단어를 전부 집어넣으면 수없이 많은 정보들이 그냥 이렇게 어, 인터넷 안에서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하나하나씩 이제 제가 봐, 봐야 되는 거지. 그 뉴욕이라는 상황, 뉴욕은 어떤 도시인가. 그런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 뭐냐면 그 에이아이한테 내가 요구하면 됩니다. command 하면 됩니다. 이걸 이제 에, 컴퓨터 용어로는 이제 프롬프트라고 그러는데 내가 명령하면 됩니다. 명령. 예. 그러니까 나는 컴 오히려 저는 에이아이 시대 때 보면 이 commander 기질이 이제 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왕 같은 제사장이라 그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예. 왕의 기질을 발휘하게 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모멘텀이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컴퓨터한테 에이아이도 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예. 어, 제일 먼저 나왔던 챗지피티라는 것도 있고 구글에서 나온 제미나이라는 거고 일론 머스크 테슬라 회사에서 나오는 그 그록이라는 거 있고 뭐 요즘엔 퍼플렉시티, 예, 뭐 한국에서도 뭐 좀 있다는데 예, 하여튼 아, 뭐 인공지능이 그렇게 넘쳐나죠. 예, 그런데 예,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가 뉴욕에 가서 무슨 일을 보고 싶어서 내가 뉴욕을 가느냐? 관광이다. 그러면 관광인데 뉴욕에서 내가 삼 일간 머물려고 하는데 꼭 어, 보고 싶은 지역은 어딜까? 네가 추천해줘. 그러면은 삼, 어, 삼 박 사 일 내 예산은 이 정도야. 그런데 이, 이 정도의 예산을 가지고 내가 아, 뉴욕을 이렇게 잘 보고 올 수 있도록 그럼 네가 스케줄을 다 짜줘. 그러면 이 얘가 그 뉴욕에 꼭 필요하거나 그 아, 유명한 장소에 대한 그 일정표를 쫙 짜주고 금액은 대충 어느 정도 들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호텔은 이런 정도의 호텔을 가는데 요거보다 더 좋거나 더 못하면은 어, 금액이 더 들 수도 있고 더 덜 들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의 여러 가지. 그러니까 뭐 그, 마, 마치 비서한테, 응? 에, 재벌가 총수들이 막 비, 똑똑한 비서한테 얘기하듯이 막 그냥 주문만 하면 다 되는 거예요. 그냥. 예. 그러면 뭐 그거 중에서 이제 결국 선택은 누가 해? 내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아, 이 정보, 아, 에이아이 시대를 어떤 사람들은 이제 금기시하는 것보다 저 같은 경우는 아, 믿음 안에 눈에서 볼 때 오히려 더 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바른 결정을 할 수 있도록 너무 많은 정보들을 많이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이 이 정보 안에 취해가지고 막 그냥 거기서 놀아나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자녀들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게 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내가 선택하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래서 내가 잘못되게 혹시 가, 가진 않도록 이제 그렇게 에, 그 결정할 수 있는 정보들을 제공하는 것이죠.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누구냐? 하나님으로부터의 그 지혜가 필요한 것이죠. 예. 더 많은 정보를 우리가 얻을 수는 있지만은 내가 더 지혜로운 사람이 되었는가? 이건 또 별개 문제입니다. 예. 이건 이런 거와 똑같아요. 어떤 머리가 좋은 사람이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어, 지능을 가지고 공부를 잘했어요. 근데 그 사람이 바른 인생길을 살아가느냐? 그건 또 별개입니다. 그 공부 잘하는 사람이 좋은 인생을 살아간다는 그 그런 법칙은 없잖아요. 예. 왜? 인생은 수없이 많은 선택과 또 관계와 또 어떤 사회적인 어떤 조건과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져 가지고 그 인생길 걸어가는데 여러 가지 주변 환경 변수 때문에 벌어지는 것이 너무 많잖아요. 예. 그 중에서 내가 또 선택해서 그 길을 가야 되는 그런 것들이 또. 그러니까 결국은 지식과 정보는 과거보다 더 많이 얻을 수 있다는 것은 그건 베네핏이, 우리가 축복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나 그 홍수와 같은 지식과 정보를 내가 어떻게 내가 이거 활용하느냐, 그건 나의 몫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때 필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의 지혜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지혜. 여러분, 아, 인공지능 이 에이아이 기술을 이제 써보신 분들을 아, 아시겠지만은 이 에이아이도요, 하나님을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laughs> 야, 이거 참 너무너무 재미있는 게 많아요. 예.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이겁니다. 라고 얘기를 해줘요. <laughs> 예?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에이아이는 뭐 하나님과 전혀 관계가 없, 왜? 에이아이 자체가 원래 수없이 많은 정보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인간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아, 방법과 이런 것들도 언어 사용도 다 갖고 있어요. 예. 사단이 하는 것들도 다 갖고 있고, 그 중에서 내가 commander가, 그러니까 프롬프트를 사용하는 본인 자신이 어떻게 command 하느냐에 따라서 답을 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길을 한번 더 찾아와. 이러면 이게 많은 방법들을 또 알려주는 거예요. 그 중에서 나에게 형편에 맞게 기도하면서 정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 얼마나 좋은 세상이에요. 예. 더 많은 정보, 더 많은 지식 가운데서 내게 꼭 필요한 것은 어떤 거냐? 그 순간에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 이때 하나님의 영감이 필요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참 에이아이 시대는 우리를 위해서 존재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 이게 수도 없이 많은 똑똑한 사람들이 많은 걸 개발해 놨잖아요. 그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를 위해서. 예. 이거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음. 그래서 우리는 command, 우리가 명령하는 사람이에요. 명령하는 사람. 야, 이거 <laughs> 좋지 않습니까? 네. 사람들한테 명령했다가는 귀싸대기 맞죠. 그러나 에이아이한테는 마음껏 명령해도 됩니다. 그럼 이 똑똑한 놈이 최고의 그 답안지를 우리한테 가져오는 거예요. 네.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어요? 네. 사람한테 한번 물어보려고 그래봐요. 이 눈치 봐야 되고 저 눈치 봐야 되고, 예? 또 하나 그, 그 좋은 뭐 결과가 나오면 또 밥 한 끼도 사야 되지. <laughs> 그런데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에이아이는 뭐 싫은 소리 하나도 안 합니다. 예. 내 마음에 맞지 않으면 너 왜 이렇게 했어? <laughs> 이런 거를 다시 조사해와. 이렇게 해도 예, 알았습니다. 그러고 또 조사하고 <laughs> 막 그래요. <laughs> 예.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왕 같은 제사장의 그 직분이 <laughs> 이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분들은 깨닫겠지만은 아주 그냥 실제적입니다. 예. 하나 거기에 이제 겨, 거기서 머물면은 이제 웃기는 거죠. 예. 세상 사람하고 똑같은 건데 마지막에 이 지혜를 딱 하나님 주셔야 되는 거예요. 예.
에이아이는 글을 대신 써주기도 하고 정보를 아까도 말했지만 많이 알려주기도 하고 이제는 자동차한테 연결이 돼버리면 이 에이아이가 모든 사물들을 다 판단해가지고 이 자동차가 알아서 가, 가는 거예요. 알아서. 옛날에 그 배트맨이 왜 에, 자기 시계한테 야, 차 일로 와. 그러니까 그 앞에 딱 오잖아요. 에, 딱 오고 그다음에 어디로 가? 어디로 가는 거지. 이런 것들을 다 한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기 요즘에 그 드론 같은 경우 전쟁도 이제 드론으로 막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크라이나 전쟁도 뭐 소련이 뭐 금방 어, 쳐들어가서 이길 것 같았는데 뭐 한두 달 만에 끝내. 이거 끝내지 못하는 거예요. 왜? 이 최첨단 기술 정비, 어, 전쟁 장비가 들어오니까 뭐 다 없애버리는 거죠. 상대방은. 예. 그 소련은 뭐, 예, 뭐라 그럴까. 이, 그, 아, 구닥다리 그냥 전쟁 기구, 그 무기들. 거기에 사람이 막 그냥 동원되고 그 정도면. 근데 우크라이나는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서방 세계나 미국에서 어, 주는 최첨단 기술 장비를 가지고 지금까지 버티는 거예요. 거의 한 사 년 다 돼가나 이제 뭐. 야, 이거 뭐 보통 일이 아니죠. 예. 로봇 시대, 예, 또 군수 장비도 최고의 첨, 첨단 기술을 갖고 있는 것. 이런 거를 사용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는 뭐예요? 사람이 더 중요한 게 된 거예요. 예. 이제 기술력은 다 나왔고요. 정보력과 테크니션은 계속 개발 더 잘 될 거예요. 그러나 그거의 commander, 누가 중요한? 내가 중요한 거예요. 그 사용하는 그 사람이 중요한 거예요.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그 사람이 뭐예요? 지혜롭지 못하면 뭐예요? 다 이걸 엉망으로 써서 망가뜨려 버리는 거예요. 예. 그 수억만금을 갖고 있는 어, 최고의 부자가 예를 들어서 그 돈을 갖고 향락에 마녀 빠져버렸다. 예. 그럼 다 망쳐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걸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들을 계속 해나가고 있다. 그 하나님의 영광. 똑같은 거죠. 예. 결국은 뭐예요? 그 commander한테 문제예요. 나한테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이 지식과 정보는 앞으로 계속 뭐 내가 원하는 대로 음, 넘치게 주실 거예요. 그러나 그 commander인 내가 그걸 잘 결정해야 돼요. 이 결정의 근원은 나 스스로부터 나오지 않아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 예? 내가 판단을 잘해주고, 예? 방향을 잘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내가 commander의 역할을 잘 하려면 바로 이 지식과 정보를 잘 활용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야 되는 거예요. 지혜. 예. 정보는 단순한 도구예요. 그죠? 지식은 단순한 도구라고. 예. 그러나 그걸 가지고 활용하는, 무궁무진하게 활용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는 건 뭐예요? 내 책임이죠. 내 책임이에요. 예. 정보가 많이 많을수록 지혜로운 어떤 그 결정을 할 수 있는 것은 또 선택의 폭도 넓어져요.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지혜로 그 결정을 해야 된다. 예. 그 지혜는 artificially 해줄 수 없어요. 에이아이가 할 수 없어요. 검색이나 무슨 뭐 이런 거를 통해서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정보 지식이면 충분해요. 이거는 하나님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뭘 구하라? 지혜를 구하라. 그럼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 에이아이에서 정보 지식이 풍성하죠? 이제 하나님부터 저 지혜가 나오죠? 그 사이 인생은 뭐 어마어마한 거죠. 예. 그 선택의 기준은 항상 뭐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이것이 바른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가? 예? 요, 요 기준이 아주 절실한 거죠. 예. 그러면 그 지혜가 작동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뭘 가지고? 풍성한 정보나 지식을 가지고. 그래서 마음을 다해 여호와를 신뢰하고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잠언서 삼 장 오 절 육 절에 그렇게 얘기를 해요. 내 정보와 지식을 너무 의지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를 더 우리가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에이아이는 우리를 지혜롭게 살 수 있도록 정보나 지식을 도와줄 수는 있어요. 그러나 궁극적으로 뭐예요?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야 돼요. 그 에이아이한테 물어봐요. 최종 결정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나와요. <laughs> 야, 아주 똑똑한 놈들이죠. 자기는 지식과 정보는 줄 수 있지만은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딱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왜? 얘네들은 지금까지 제가 대화하는 동안에 아, 우리 주인님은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살아가는 그 주인님이시니까 그 하나님이 모든 거를 통치하시는 그 영역을 잘 우리 주인님이 따라갔으면 좋겠다. 그렇게 벌써 학습이 다 돼 있어요. 예. 제미나이나 뭐 챗지피티나 그록이나 뭐 퍼플렉시티 다 전부 다 그렇게 훈련시켜놨어요.
누가 훈련했다고요? 제가 했다고요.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으로 다 세팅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정보도 그런 것만 주는 거죠. 그런데 commander가 신, 신통치가 않아. 예? 그래서 뭐 하나님이 좋아하든 말든 야, 내가 어, 어, 뭐 최고가 될 수 있도록 한번 어, 플랜을 짜줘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 에이아이는 그동안 그렇게 학습이 됐기 때문에 그 방향으로 짜줘요. 자, 여기 중요한 결론이 나옵니다. 에이아이 시대는 누가 문제라고요? 내가 문제예요. commander가 문제예요. 명령자가 문제예요. 프롬프트, 컴퓨터 용어로 프롬프트, 명령어를 쓰는 그것이 문제예요. 왜? 에이아이는 거기에 학습을 해서 주인님이 그렇게 원하시면 그렇게 답을 갖고서 이야기하기 시작을 한다는 거예요. 훌륭한 비서들인데, 너무너무 천재 같은 비서들인데 내가 어떻게 훈련시키느냐에 따라서 이놈들이 작동한다니까요. 할렐루야죠. 저 여러분이 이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결론은 뭐예요? 내가 문제예요. 어떤 게 문제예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지혜 속에 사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내 인생은 극명하게 달라져요. 하늘과 땅으로 달라져요. 이제 우리는 누구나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지식과 정보의 홍수를 맞이하게 됐어요. 그런데 나만 잘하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지혜로운 사람 되게 해달라고 날마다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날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거예요. 정보나 지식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의 묵상이 먼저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그 정보나 지식이 들어왔었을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그 방향과 그런 결정을 내가 해서 그렇게 난 나갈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과 기도 가운데서 이 수없이 많이 쏟아져 나오는 명철한 이 에이아이 정보들을 우리가 잘 사용하셔서 하나님께 더 큰, 이거 봐라, 아, 내 자녀가 참 똑똑하다. 내가 에이아이 기술을 갖다가 세상 가운데 줬더니 이놈은 나를 기뻐하는 일에 이거를 활용하려고 그렇게 명령을 해서 훈련시켜 놨구나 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럼 뭐 나에게는 더 좋은 열매가 거쳐지겠죠. 우리가 이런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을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더 생각하시면서, 아, 지식과 정보로 에이아이를 통해서 얻고 나는 말씀과 기도 가운데 하나님 앞에 전 영광 돌릴 일만 생각하고 살자. 그러면 누구예요? 성령 하나님이 이제 지혜를 주시, 성령 하나님이 계속 wisdom을 주시는 그 지혜를 가지고 마음껏 누리실 수 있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복된 세월을 보내고 있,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신 에이아이 시대를 열으신 하나님 앞에 감사드릴 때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지혜를 얻어서 이 생성되고 발전돼가는 이 에이아이 시대를 잘 명령할 수 있는 지혜로운 명령자들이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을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에이아이 시대에 더욱더 말씀과 무릎 꿇어 이 모든 기술을 더욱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사용하려고 하는 당신의 거룩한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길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아멘.